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오늘 먹어볼 제품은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한 이천 원짜리 어, 샌드위치인데요. 사과가 아삭아삭 애플 샌드위치 샌드라고 합니다. 차갑게 먹으라고 그러고요. 백오십칠 그램에 삼백칠십 킬로칼로리. 새끼들 음료수를 안 주고 이렇게 싸게 판다는데 싼 것도 아니죠. 에, 애플, 뭐 크랜베리, 포토 샐러드 들어있고요. 곡물 식빵으로 되어 있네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구나. 에, 그리고 사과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들어있다고 그러고요. 아, 모서리는 제거를 안 했네요. 조금 뻑뻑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곡물 식빵에다가 밀가루, 뭐 감자, 마요네즈, 계란, 사과, 프레스햄, 양상추, 오이, 설탕, 건크랜베리, 아몬드, 소금 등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영양성분 보시면 지방, 뭐 트랜스 지방, 콜레스테롤, 당류가 좀 십삼 그램으로 좀 높은 편이고요. 어, 나트륨은 뭐 괜찮고, 어, 그 다음에 롯데푸드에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. 사과가 아삭아삭 하다가 시원한 맛으로 먹는다. 무슨 맛인지 기대가 되네요. 예, 그런 식으로 생겼는데 좀 색깔이 곡물 식빵이라서 겁죠. 약간 저기 브라운색이어가지고 그런지 조금 느껴지기에는 좀 맛은 아닐 것 같다 싶은 생각도 들긴 드는데 먹어봐야 알겠죠. 위쪽은 이렇게 돼 있고요. 햄 들어있고 샐러드, 양상치 들어있고 아래쪽에는 소스만 살짝 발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저것도 한번 볼까요? 에이, 뭐 먹어보고 먹으죠 뭐. 배가 고파서. 예. 음, 샐러드에 이렇게 사과를 얇게 썰어서 많이 넣어가지고 씹히는 맛도 좋고 그 사과의 그 시원한 맛, 네, 그게 좋네요. 이번엔 좀 퍽퍽한 부분 먹어볼까요? 아, 퍽퍽한 부분은 그냥 퍽퍽하고 뭐 끄트머리는 아무것도 없어서 별로 맛은 없네요. 음, 이건 뭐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죠. 음, 뭐 오이, 사과 이렇게 들어있고 마찬가지네요. 음. 그냥 뭐 시원함과 사과 맛 좋긴 한데 치즈 한 장 좀 들어있고 좀 여기 좀 마무리 좀 잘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쪽은 너무 재료도 없고 뻑뻑한 느낌도 들긴 하는데 먹을만 하네요. 참고하셔서 음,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